네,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얼씨구 좋다. 지화자 상감이 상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얼씨구. 자, 인사. 하나. 죽장망에 단표자로 호남 순천 구경 가자. 장대의 봄이 오니 양유천만 사요 중도봉에 구름이 지어 만성명월이 사모야라. 곡천을 건너 완선정을 당돈 지당의 백령나는 맑은 향기로 절림고 우리의 앵기는 깨우리는 것 소리로구나. 중중간 녹음 중에 활을 쏘는 다수 무사들은 개통이 퍼버리고 백보청량 다투더라. 이수를 건너 삼산을 당도하니 청천삼줄 삼각공원 안궁에 솟아있고 구말기 맑은 물은 용당으로 돌아든다. 향림사를 당도하니 성취지척의 성경이 완연거니 자산승지 벽계성은 과연 헛말이 아니로구나. 비봉산 저무살은 덕당의 종소리는 동구정막을 깨뜨린다.
봉산에 올라 고려 장군 박남봉 분묘 고적을 찾아보러 임청대에 올라 퇴계 선생 필적과 환온당 선생의 옥천서원을 찾아보노 연자루에 올라가 사면 풍경을 바라보니 방구정마도와 발이요 팔마비전 벽옥유라 솔랑으로 돼가고 보호가 인침이 되어 연년 바람에 상에서 춤을 춘다. 용두포로 내려가니 용포선들은 낙조를 가득 싣고 해외성을 부르더라. 신석포로 돌아드니 충무공사에 이르러 이순신 장군과 정운 송일입 장군은 영역에 참배하고 별량점산을 향하여 동천사에 이르러 임진층이 청년장군 김대인 사적을 찾아보노 도서남을 지나 안동 돌아더니 동천미루 행화비는 정처사가 놀던데요. 오봉산아 주차중에 불재를 넘어 나가를 당도하니 오임경업 장군 사당동장부라. 정풍은 백이산이요 해구는 금강암이라 망고중우 관선대제 영정에 참배하고 조계 산상에 올라서서 선암사 풍경을 바래보니 만산구추 군다풍 황금 세계 이루어 법당의 염불소리 일신청정요금이라 순성교와 맑은 물은 독세를 따라 진세간으로 흘러간다. 굴비기를 넘어 송광사에 당도하니 과연 동방승지의 조종이요 청고 유명한 제사차리 분명하라. 국사전의 16국사 영정과 불감이며 느견난사 등 고정예품을 구경을 하고 육관정 돌변수석 사시주람계이 끝질세 바위 없다. 독세의 묵은 마음 관계 없고 일신청정 새로워라. 천자암에 당도요 일지요 쌍양수도 들어보고 사중국보제서를 일일이 관람하니 과연 순천은 동방일대의 명승지됨을 알겠더라. 사철가 한번 더 하세요. 네, 박수 한번 쳐보세요. 얼씨구! 네, 그냥 나가버리는데 좀 서운하니까 여러분들 사철가를 한 곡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박수 한번. 네, 네, 박수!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이더니 오늘 백발한 신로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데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방초 승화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말로 상투 요란해도 제절기를 굽히지 않는 왕구 단풍도 어떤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천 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대구 보면 꼴배 솔배 천지백원이 고동 앞에 빠르 벗이로구나. 무정세월은 바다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화세상 번님네들 이래 한 말 들어보소. 인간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재우면 만사십도 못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동방산저저 흑이로구나. 사후에 만반진수는 무려 생전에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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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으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떨어지게 수나무 다리에다 배랑 매달아 놓고 국복투식 하는 놈과 부모 부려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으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그만 먹게 허여가며 그 허리렁거리고 돌아보세.